히샬리송, 자, 다시 끊어냈어요. 포로.
포로, 포로, 포로 때려. 그래.
와!
때리라고 했잖아.
원더골! 페드로 포로!
아,
원더골! 포로가 해냅니다. 이야, 포로가 원래 엄청 많이 때리잖아요, 중거리. 근데 늘 좀 잘 안 맞아가지고 0점 조준이 안 돼서 아, 또 때리나 이랬는데 이거 진짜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때렸어야 돼.
자, 토트넘이 이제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 때문에 자리를 비운 가운데 FA컵 64강 경기를 번리와 치렀습니다. 근데 이 경기 정말 정말 힘겹게 1대0 신승을 거두면서 일단 32강에는 올라가게 됐어요. 이건 일단 축하할 일입니다.
예. 그렇죠.
32강에 올라간 건 축하할 일인데 걱정이 되는 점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일단 손흥민 선수의 공백이 너무나도 느껴지는 경기였거든요.
예.
공격진의 그 결정력의 아쉬움이 오늘 여실히 드러나는 경기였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 그 토트넘이 중원에서 풀어가는 거는 최근 들어서 가장 좋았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풀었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메디슨도 부상당하고 뭐 비수마도 징계로 빠지고 뭐 파페사르도 뭐 부상으로 빠진 기간도 있었고, 이때만 하더라도 토트넘이 중앙에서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정말 안 됐었거든요.
네,
이제 스킵이라던가 호이비에르 같은 선수들이 그런 것들을 못 해주면서 그게 잘 안 됐었는데, 이번 경기는 일단 그 벤탕쿠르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실제 그 벤탕쿠르가 이번 경기에서 양질의 패스들을 찔러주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드리블도 5번 시도해서 4번은 성공시키면서 가장 많은 드리블을 성공시키면서 탈압박 능력들도 보여줬어요.
그렇죠. 네. 네.
거기다가 이제 로셀소도 이 경기 번리가 그렇게 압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강하지 않아서 그런지 더 이제 playmaking들을 상당히 잘해주면서 중원에서의 볼 배급들은 최근 경기들 중에서는 가장 잘 됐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토트넘이 이번 경기에서 그 벤탕쿠르랑 로셀소가 교체 아웃되기 전까지는 점유율이 거의 7대3으로 압도했었어요.
네.
그러다 이제 나중에 로셀소 빠지고 벤탕쿠르 빠지고 하면서 점유율 조금 내주면서 경기 전체는 63대 37이었거든요.
네.
그래도 많이 점유율을 가져간 거잖아요.
그렇죠. 네.
무엇보다도 박스 안으로 볼 배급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경기에서 브레넌 존슨이 풀타임을 뛰지 않았는데도 박스 안에서의 볼 터치가 무려 18회였고요.
네. 18회까지 갔군요.
전반전에만 12회였는데 손흥민 선수가 정말 잘하는 경기들에서, 정말 그래서 박스 안에서 볼 배급 많이 되는 경기들에서 13회 정도 가져가요.
와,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적을 때는 막 3회, 4회밖에 박스 안에서 볼터치를 못 가져갈 정도로 볼 배급이 잘 되지는 않아요.
네. 그쵸. 그리고 특히 이제 메디슨 선수가 빠진 이후로 볼 배급이 잘 안 돼서 손흥민 선수가 내려와서 직접 풀어주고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벤탕쿠르 로셀소가 너무 잘해줘.
그렇죠. 예.
특히 벤탕쿠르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공급은 많이 됐는데 전방에서 해결이 그럼 안 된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나마 토트넘 입장에서 위안거리라면 벤탕쿠르와 로셀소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수마와 파페사르의 공백은 어느 정도 메워줬는데, 문제는 이제 그 공격진들에 있는 거죠.
네. 네. 아하.
예.
존슨, 히샬리송, 클루셉스키.
그러니까 뭐 이 경기에서 토트넘이 슈팅을 16번을 가져갔는데, 근데 이제 그 정작 공격진들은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다.
네. 네.
특히 브레넌 존슨은 이 경기에서 슈팅을 무려 6번을 가져갔으나 골을 넣는 데는 실패를 했다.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그 존슨이 사실상 이제 손흥민 선수 자리에 나온 거잖아요.
왼쪽으로 나왔죠.
예, 근데 이제 존슨이 나왔을 때 또 한 가지 문제가 있긴 했어요. 어떤 거냐면요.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측면으로 벌려서 거기서 이제 그 하프 스페이스로 오버래핑에 오는 우도기한테 이제 볼 배급을 주면서 거기서 이제 우도기가 우격다짐으로 들어가서 상대한테 균열을 일으키고 다시 리턴 주고 이런 식의 플레이들이 많았었거든요.
아, 우도기를. 네. 그쵸. 네.
근데 <clears throat> 오늘은 우도기가 그렇게 하프 스페이스로 갈 때 브레넌 존슨으로부터 이제 패스 공급 같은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도기의 그런 특유의 움직임이 크게 살아나진 않았다.
맞아요.
이전 경기들보다는.
네. 네.
도리어 그나마 브라이언 힐이 교체 투입되고 나서 적어도 그러니까 그거만큼은, 다른 부분은 그래도 브레넌 존슨이 조금 더 낫긴 해요.
찔러주는 거는. 네. 힐보다.
얘가 속도나 버티는 거나 이런 것들은 존슨이 힐보다는 나은데 적어도 우도기 활용만큼은 힐이 더 잘하더라.
네. 네. 맞아요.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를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손흥민 선수가 빠진 이후에 공격진에서의 아쉬운 점이 여러 가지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도기를 잘 살려내지 못했다는 것도 오늘 좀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브레넌 존슨이 나왔을 때 그것도 좀 고민거리일 것 같고.
예. 예. 거기다가 히샬리송은 항상 마무리가 너무 안 좋죠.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경기 초반에 정말 결정적인 기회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히샬리송이 완전히 골대를 크게 빗나가는 슈팅을 가져가면서 그때 골 넣었으면은 그랬으면 토트넘이 좀 쉽게 갈 수 있었고, 초반에는 그래도 토트넘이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네. 네. 쉽게 갈 수, 네. 네.
그래서 이제 경기 시작하고 17분 사이에 슈팅을 6번을 가져갔어요.
슈팅도 좀 나오고. 네. <laughs>
그러면서 상당히 많은 슈팅을 가져갔는데 그때 이제 마무리가 안 되니까 선수들도 조금 위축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슈팅을 가져갈 타이밍에 패스를 주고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했던 거라고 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럴 때 좀 아무래도 어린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공격진에 그럴 때 이제 손흥민 선수가 좀 이렇게 북돋아주는 역할도 리더로서 했는데 오늘 사실 그런 빈자리도 좀 느껴졌고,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으로 가기 전에 공격진 선수들한테 좀 당부 얘기를 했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네.
선수들이 더 책임감을 가지고 뛰었으면 좋겠다.
네.
나도 케인이 부상 후 빠지고 했었을 때 더 책임감을 가지고 뛰었었고 그것 덕에 이제 발전을 할 수 있었는데 브레넌 존슨이라던가 히샬리송이라던가 클룹세스키 같은 선수들이 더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더 많은 골을 넣으면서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첫 경기는 좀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손흥민 선수 없이 여러 경기를 치러야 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인데 고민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경기를 좀 어떻게 풀어갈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그 공격진에서의 결정력의 아쉬움을 결국 해결해준 건 포로!
네.
엄청난 또 중거리 슈팅이 나왔죠.
예. 무회전 킥이었죠. 예.
아, 진짜.
거의 각도가 쉽게 나지 않는 곳이었는데 완전히 그 골대 안 옆그물에 맞을 정도로 예.
네. 네.
무회전으로 흔들거리면서 가다 보니까 골키퍼가 반응도 못했죠.
맞습니다. 수비수도 반응을 할 수 없는 슈팅이었습니다.
예. 그럼 환상적인 골을 넣었는데 단순히 이제 골만이 아니고 이번 경기 포로의 활약상은 예술 그 자체였는데요.
아허, 그래요?
예.
네, 한번 짚어주시죠.
일단 뭐 키패스도 3회로 최다였고요.
네.
포로가 찬스 메이킹을 많이 줬는데 동료들이 잘 못 받아 먹은 부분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태클도 4회로 최다였고요. 가로채기도 3회로 최다였고요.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슈팅 차단도 1회로 호이비에르랑 함께 두 선수만 이제 슈팅 차단을 기록한 거고, clearing도 1회 기록했고, 그라운드볼 경합도 13회로 최다였고, 승리도 8회로 최다였고, 심지어 파울 획득도 2회로 최다였어요.
네. 아.
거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포로가 가장 많은 수치를 기록하면서 공수 전반에 걸쳐서 높은 영향력을 행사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아하. 단순히 해결사 역할만을 해준 게 아니라 그 외적으로 많은 역할을 다 해준 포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쨌든 손흥민 선수 없이 여러 경기를 치러야 하는데 부버지님이 생각하셨을 때 지금 이렇게 좀 지지부진한 어떻게 보면 경기력 플러스 결정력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다음 경기부터.
근데 현재로서는 사실 여기서 더 변화를 주기가 힘들죠.
일단 믿어야 한다, 선수들을.
선수 영입이 되지 않는 이상에는, 왜냐면은 결국 공격적 교체 카드로 들어온 게 입스위치에서 실패한 임대 생활을 보낸 유망주인 데인 스칼렛이고, 그리고 또 이제 세세뇽을 윙으로 올려서 썼거든요.
네. 네. 그쵸.
그리고 브라이언 힐이 윙으로 올라가서 뛰었고, 근데 브라이언 힐 같은 경우는 확실히 버티지 못해요.
네. 맞아요.
프리미어리그에서 몸싸움 자체가 안 되다 보니까, 예, 오늘도 그것도 수비 앞에서 철푸덕 넘어지는 장면도 있었죠.
많이 넘어지더라, 오늘도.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아쉽고, 세세뇽은 몸을 더 만들어야 되겠던데요.
네.
아직은 워낙 장기 부상에서 복귀했다 보니까 살도 좀 붙어 있었고 몸도 굼뜬 느낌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세세뇽은 원래도 공격 자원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
네.
그러다 보니 안 그래도 이제 토트넘이 센터백과 공격수를 영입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있잖아요.
네.
그냥 공격수는 보강하지 않는 이상에는, 아니면 이제 메디슨이 부상에서 복귀하지 않는 이상의 솔로몬이라던가, 그때까지는 지금 자원밖에 없어요.
아하. 아, 네.
쓸 수 있는 선수가.
그렇군요.
예.
일단 그 기간을 좀 잘 버텨야겠네요.
네.
새로운 영입이 없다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토트넘이 1대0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번리의 마무리가 정말
번리도 만만치 않게 마무리가 아쉽더라고요, 오늘.
더 심했죠?
아, 더 심하긴 했죠.
번리는 이 경기에서 유효 슈팅이 단 하나였어요.
아, 유시 하나밖에 없었어요?
예.
95 통틀어서 하나예요?
그 초반에 중거리 슈팅 하나 그 비카리오가 선방한 거 있잖아요.
네. 네.
이후에는 유효 슈팅이 한 번도 없었는데 특히 이제 그 최전방 공격수 나온 암두니가
아, 네, 너무 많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두 번의 결정적인 득점 찬스에서 아예 골대 근처로도 가지 않는, 예, 히샬리송이 도리어 선녀로 보일 정도로 왜 번리가 현재 강등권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슈팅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네. 맞아요. 어림없는 볼. 어림없는 슈팅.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사실 조금 아쉬운 게 늘 손흥민 선수가 번리 만나면 잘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기에는 중원에서 볼 배급도 잘 됐고 이런 경기에 손흥민 선수, 스피드 있는 손흥민 선수, 골 결정 있는 손흥민 선수 있었다면 또 다시 한번 해트트릭을 노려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좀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워낙 볼 배급이 잘 됐으니까 이럴 때 손흥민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
네. 그쵸.
아니 볼 배급 잘 안 됐을 때도 골을 열심히 넣었던 손흥민 선수였는데, 예, 약간 좀 그런 느낌은 있긴 했었죠.
네. 그렇죠. 네, 이런 날. 네. 그러면 32강은 언제 열릴까요?
32강은 이제 그 1월 마지막 주, 예, 주말에 잡힐 예정입니다.
네. 그럼 손흥민 선수가 뛰지 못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은 어쨌건 간에 우승을 노리려면은 FA컵이 가장 그래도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는 맨시티가 조금 더 결국은 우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해요.
네.
현재로서 리버풀과 맨시티가 경쟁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그 손흥민 선수가 없을 때 4라운드 때 좀 대진 추첨이 잘 나와줄 필요가 있다.
네. 네.
뭐 하브리그 팀이 좀 걸리는, 예, 안 그러면은 솔직히 프리미어리그에 조금 강팀과 대진이 잡혀도 손흥민 선수 없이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예, FA컵 3라운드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